안녕하세요. 사커라티오입니다. 지난 회차는 아탈란타와 전북의 무승부가 정말 아쉬웠던 회차였네요. 저희 게시판에서 언급드렸던 내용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프로토 추천 경기 게시판을 신설했습니다. 매일 추천, 도전 경기로 나누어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저희 게시판에 프로토 추천 경기 업데이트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일본과 중국, 미국 리그도 데이터 수집 중에 있으며 준비되는 대로 저희 홈페이지에서 분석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리에 여섯 경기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석할 첫 번째 경기는 승무패 구 번 경기인 십사 위 파르마와 칠 위 나폴리의 경기입니다. 우선 홈팀 파르마는 삼프도리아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먼저 두 골을 넣었음에도 세 골을 연달아 실점하여 패배하였으며 리그 재개 후 모든 경기에서 두 골 이상 실점하고 있습니다. 한편 원정팀 나폴리는 홈에서 우디네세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구십 분 내내 많은 슛을 시도했으나 위협적인 장면은 별로 없었고 결국 마지막 슈팅 한 방으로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결장 정보를 보시면 양팀 모두 공격진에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파르마는 코르넬리우스가 잦은 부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한편 나폴리는 밀리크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하며 메르텐스 또한 경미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양팀 모두 최다 득점자가 결장하니 공격진의 무게가 많이 떨어지겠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팀 기준 일 무 일 패로 나폴리가 앞서는 모습이네요. 지금부터 저희 사커라티오에서 개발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룹 분석은 승점과 골 득실, 기대 득점 등의 승부에 연관이 있는 요소들을 이용하여 경기를 일곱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 유사한 경기에서 어떤 승률을 기록했었는지를 분석에 참고하는 분석입니다. 예를 들어 홈팀은 그룹 A에 속할 때 매우 우세한 전력을 가지며 원정팀은 매우 열세한 상황에 놓여있는 것입니다. 이 경기는 그룹 G에 속하며 원정팀 나폴리의 전력이 매우 우세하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이제 그룹 G에 속한 양팀의 유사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파르마는 로마에게 승리하였고 라치오에게는 패배하였습니다. 한편 나폴리는 삼 승 삼 무를 기록하며 무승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폴리가 최근 조금 부진한 상황이며 결장 선수도 많기 때문에 무승부가 제일 적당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런데 파르마가 홈에서 무승부를 잘 기록하지 않는 팀이고 매 경기 득점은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홈에서 승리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희는 파르마의 프렌을 추천합니다. 다음 분석할 경기는 십 번 경기인 이 위 인테르와 십이 위 피오렌티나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인테르는 로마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아직 산술적으로 우승이 가능한 상황이지만 이번 무승부로 인해 점점 더 가능성은 적어지고 있네요. 한편 원정팀 피오렌티나는 토리노와의 홈경기에서 승리하며 오랜만에 홈에서 승리를 맛봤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무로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인테르는 부상 선수들이 많이 복귀하였고 특히 저번 경기 루카쿠가 교체 출전으로 오랜만에 경기에 나섰습니다. 한편 피오렌티나는 주전 키퍼가 부상으로 빠져있으며 지난 경기는 문제없이 서브골키퍼가 그 자리를 메워줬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팀 기준 삼 승 이 패로 인테르가 살짝 앞서는 모습이네요. 최근엔 인테르가 삼 연승 중에 있습니다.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A에 속하며 홈팀 인테르의 전력이 원정팀보다 매우 앞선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유사 경기를 살펴보시면 인테르는 팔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한편 피오렌티나는 이전 전패를 기록 중이네요. 피오렌티나는 원정 성적이 좋은 팀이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그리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테르가 기복이 있긴 하지만 이번 경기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래서 저희는 홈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십일 번 경기인 십팔 위 레체와 십구 위 브레시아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레체는 라치오와 칼리아리에게 승점을 따내며 강등권 탈출의 희망을 꿈꿨지만 그 후 이 연패에 빠지며 다시 부진한 모습입니다. 한편 원정팀 브레시아는 스팔에게 승리하며 오랜만에 승점 삼 점을 따냈습니다. 리그 재개 후에 홈에서는 확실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지만 원정에서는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며 사실상 잔류 가능성은 없어 보이네요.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양팀 모두 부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모든 포지션에 문제가 생겼지만 레체는 특히 수비 쪽에, 브레시아는 미드필더진의 공백이 더 큰 상황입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이번 시즌 브레시아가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것이 유일한 기록입니다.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C에 속하며 홈팀 레체의 전력이 원정팀보다 조금 앞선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그룹 C에서의 양팀의 유사 경기를 보시면 레체는 기록이 아예 없습니다. 찾아보니 더 유리한 상황인 그룹 B에서는 일 승 일 무를 기록했네요. 한편 브레시아는 일 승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세리에를 포함한 여러 리그에서 강등권 팀들 간의 경기를 치룰 때 홈팀이 더 순위가 높은 경우 대부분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지난 라운드 제노아와 브레시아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네요. 이번 경기도 아직 잔류의 희망이 더 남아있는 홈팀 레체의 승리가 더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십이 번 경기인 세리에 십삼 위 삼프도리아와 십칠 위 제노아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삼프도리아는 파르마 원정에서 기적같은 대역전극을 보여주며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최근 삼 연승을 기록 중이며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제노아는 잔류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경기였던 레체전을 승리로 이끌며 강등권과 승점 차이를 사 점 차로 벌렸습니다. 최근 원정 성적을 보시면 토리노전 패배 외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네요. 분석에 앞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양팀 모두 지난 경기와 큰 변동 상황은 없습니다. 삼프도리아는 지난 경기 후보로 출전했던 가비아디니가 이번엔 선발로 나설 듯 보이네요. 한편 제노아는 지난 경기 부상으로 교체 아웃된 스투라로의 부상 정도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팀 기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삼프도리아가 조금 앞서는 모습입니다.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B에 속하며 홈팀 삼프도리아가 원정팀보다 조금 우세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유사 경기를 살펴보시면 삼프도리아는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한편 제노아는 이 무 일 패로 승리가 없습니다. 최근 분위기만을 보면 삼프도리아가 더 좋아 보이지만 사 연승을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제노아는 승점 일 점이라도 따내려 할 것이 유력하고 대부분의 원정 경기를 무승부로 가져가는 팀이기 때문에 무승부를 예상해봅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승무패 십삼 번 경기인 이십이 스팔과 오 위 로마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스팔은 브레시아전 패배로 강등이 확정되었습니다. 오 연패를 기록 중이며 모든 경기에서 두 골 이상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한편 원정팀 로마는 인테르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무를 기록했으며 무난히 유로파 리그 진출을 확정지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스팔은 지난 경기 징계로 결장한 발디포리가 복귀하여 경기를 치를 것이고, 로마는 부상으로 빠져있던 스몰링이 복귀해 수비 라인에 안정감을 더해줄 것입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기록이 적지만 일 승 일 패로 양팀이 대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G에 속하며 원정팀 로마가 홈팀보다 매우 우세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유사 경기 기록을 보시면 스팔은 강팀에게 뜬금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답게 패배 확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한편 로마는 오 승 삼 패로 생각보다 패배가 많습니다. 시즌 중반이었다면 이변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이지만 스팔은 강등이 확정되었고 로마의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원정팀 로마가 쉽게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분석할 경기는 십사 번 경기인 십오 위 토리노와 구 위 베로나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토리노는 지난 라운드 피오렌티나에게 영 대 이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항상 홈에서 승리하고 원정에서 패배하는 모습이네요. 한편 베로나는 아탈란타와의 홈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현 유럽 최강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아탈란타에게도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준다는 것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토리노는 루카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합니다. 로테이션 자원이기에 큰 타격은 없겠습니다. 한편 베로나는 부상인 쿰불라에 이어 암라바트까지 징계로 결장하게 되어 수비와 중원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에서 강력한 토리노가 베로나에게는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네요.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D에 속하며 양팀의 전력이 비슷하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유사 경기 기록을 보시면 토리노는 삼 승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한편 베로나는 스팔에게 승리를 거뒀네요. 토리노가 홈에서 화력이 좋은 팀이지만 베로나는 이를 충분히 막아낼 만한 수비력을 가진 팀이기에 토리노의 홈 삼 연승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베로나의 승리를 생각하고 있었지만 핵심 선수 두 명이나 결장하는 것 때문에 무승부 확률도 꽤나 높아 보입니다. 안전하게 베로나의 프렌을 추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지난 삼십삼 라운드에 이어 삼십사 라운드에서도 역배가 하나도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역배가 출현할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무승부가 꽤나 많이 나오고 있는 이 흐름도 계속될지 궁금해집니다. 이제 승무패 이십팔 회차 세리에 대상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다른 리그의 분석 결과는 사커라티오 닷 컴에서 확인해주세요.